기도하겠습니다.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고 지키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불완전하고 연약한 죄인된 존재인 우리가 주님께 삶을 의탁하며 주님 앞에 머리를 숙였습니다. 주님, 주님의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만나주시고 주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셔서 새로운 힘과 이 능력을 경험하는 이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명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하옵나이다. 아멘. 오바댜서는 한 장으로 구성된 가장 짧은 예언서입니다. 저술 시점은 이스라엘이 패망하고 압제를 받으며 재기를 약속받는 내용으로 보아 바벨론 포로기인 주전 587년에서 538년 사이로 추정됩니다. 오바댜는 하나님의 종, 여호와를 예배하는 자라는 이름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의 오바댜란 이름은 흔한 이름으로 12명 정도가 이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바댜는 다른 선지자들과는 달리 그의 가문이나 출신 성분이 전혀 소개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약에 등장하는 오바댜란 이름들에서 이 연계성을 찾을 수 없습니다. 오바댜서는 에돔과 유다 자손의 관계를 상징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에돔 자손과 유다 자손의 분쟁의 역사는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것이죠. 어머니 리브가의 뱃속에서부터 두 민족의 운명이 전혀 다른 양상을 지니고 태어났습니다. 두 형제 사이의 분쟁은 야곱이 그의 형 에서의 장자권을 속여서 빼앗는 것으로 인해서 현실화되었습니다. 나중에 형제는 물론 화해하게 되지만 그들의 자손들은 지속적으로 전쟁을 치르며 적대적인 관계로 남게 된 것이죠. 이런 역사적 배경을 근거로 해서 오바댜서에서는 에돔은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대표적인 이방 나라로 설명되고 있습니다. 본문의 구조는 크게 세 부분으로 구분되고 있습니다. 1절부터 9절까지는 에돔의 운명과 심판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10절부터 14절까지는 에돔을 심판할 수밖에 없는 근거에 대해서, 에돔의 제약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15절부터 21절까지는 여호와의 날, 만국에 대한 심판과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한 말씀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본장의 시작은 오바댜의 묵시라는 단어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묵시란 히브리어 하존으로 역동적인 하나님의 계시를 가리킵니다. 특정한 역사적 사건들의 의미에 대해 선지자가 지니고 있는 관점을 설명하는 것이 바로 묵시라는 것이죠. 오바댜서 1장 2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너를 나라들 가운데 매우 작게 하였으므로 네가 크게 멸시를 받느니라.
하나님께서 에돔을 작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언자적 완료 시제로 사용되고 있는데 여호와께서 하시려는 일이 이미 성취된 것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멸시를 받다라는 동사는 창세기에 장자의 명분과 관련해서 에서가 이를 경유리 여겼다라는 이 표현과 동일한 동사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에서의 과거의 행위와 지금 에돔의 운명을 연결짓는 모든 표현들이 동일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의 존재는 전혀 바뀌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주전 312년경에 에돔의 수도는 나바테아 족속들에게 넘어가게 되고 에돔 족속은 팔레스타인 남쪽의 이두메아 쪽으로 이주 합병되게 되는 것이죠. 에돔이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는 네 가지의 요소들이, 그 교만의 요소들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첫째로 지리학적인 위치의 교만이 3절과 4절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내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돔 족속이 사는 지역은 그들의 이름과 같이 붉은색을 띤 흙과 울퉁불퉁한 바위와 산으로 둘러싸인 험준한 곳이었습니다. 주위의 강과 사막과 바위들이 자연적인 천연 요새를 형성하고 있어서 그들은 점령당하기 매우 어려운 위치를 선점하고 있었습니다. 에돔 족속은 천연 요새에 거함으로써 그 중심에 교만으로 가득 차 있었죠. 그래서 그들은 다음과 같이 고백하였습니다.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그들은 교만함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발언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직접 거기서 끌어내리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교만은 물질적 재화에 대한 교만이었습니다. 6절 말씀입니다. 에서가 어찌 그리 수탈되었으며 그 감춘 보물이 어찌 그리 빼앗겼는고. 에돔 족속은 이웃 나라에서 수탈한 것으로 자신들의 모든 부귀영화와 물질들을 쌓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돔을 심판하실 때 그들이 지닌 모든 부귀영화와 보물들 역시 하나도 남기지 않으시고 철저하게 수탈당하게 하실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로 그들은 동맹국에 대한 교만이 있었습니다. 7절의 말씀입니다. 너와 약조한 모든 자들이 다 너를 쫓아 병정에 이르게 하며 너와 화목하던 자들이 너를 속여 이기며 네 먹을 것을 먹는 자들이 네 아래에 함정을 파니 네 마음에 지각이 없음이로다. 에돔은 그동안 동맹국들을 신뢰해 왔습니다. 그러나 동맹국들을 포함해 그들과 화목하게 지내며 친구 사이로 여겼던 나라들이 에돔을 배신하고 공격하며 그들을 병정으로 몰아낼 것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에돔이 동맹 국가들에게 당하는 것은 그들이 과거 이스라엘에게 했던 배역의 결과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이 먼저 이스라엘과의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에 이러한 형벌을 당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지각이 있었다면 그런 배반이 가져올 종말을 알았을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들은 거기에 대한 지각이 있지 않았습니다. 결국 패망을 향해 나아갈 뿐입니다. 네 번째 교만은 지혜에 대한 교만이 8절과 9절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에돔의 리더들은 이미 지혜자로 명성을 얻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여호와의 날에 에돔의 지혜자들을 멸하실 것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바댜서 1장 9절의 말씀입니다. 드만아 네 용사들이 놀랄 것이라. 이로 말미암아 에서의 산에 있는 사람은 다 죽임을 당하여 멸절되리라. 드만이란 이름은 에서의 손자 이름이면서 또 에돔 지역의 주요 도시의 이름입니다. 에돔 전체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도시가 바로 드만이었습니다. 드만의 용사들이 놀라는 이유는 에돔의 위기 상황을 대처할 수 있는 지혜를 가진 지도자가 더 이상 존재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군대의 전략과 지혜의 부재로 인해서 용사들이 효과적인 기량을 발휘할 수 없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10절부터 14절까지에서는 에돔을 심판하시는 보다 근본적인 이유의 근거가 제시되고 있습니다. 오바댜서 1장 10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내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서로 동맹관계에 있을 때에 에돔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배반과 포악함 때문에 하나님께서 에돔을 심판하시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결과 에돔은 수치를 당하고 그 나라는 영원히 멸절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11절부터 14절까지 계속해서 비슷한 표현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형제의 날, 재앙의 날, 유다 자손의 패망의 날, 고난의 날, 환난을 당하는 날. 이렇게 날이라는 표현이 모두 10번이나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당하는 고통과 환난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환난, 에이담이라는 히브리어가 쓰이고 있는데 에이담은 에돔과 비슷한 음을 지니고 있습니다. 환난의 날에 에돔이 행한 일 때문에 에돔도 환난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 언어적인 유희를 사용하고 계신 것이죠. 에돔은 형제가 재앙을 당할 때에 방관했으며 형제의 패망과 고난의 날에 기뻐했으며 입을 크게 벌렸습니다. 이방인들이 예루살렘을 늑탈할 때에도 에돔은 거기에 동참했으며 고난의 날에 사거리에 서서 도망하는 자들을 막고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자들을 적에게 넘겨주기도 하였습니다. 에돔은 이런 포악한 행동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행함으로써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게 된 것입니다.
15절부터 21절까지 만국에 대한 심판과 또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에 대한 구원, 회복에 대한 말씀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오바댜서 1장 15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만국을 심판하실 날에 그들이 행한 대로 보응을 받는 모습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율법에 명시되어 있는 동일 보복률의 원리가 적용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정의의 구현이 실현되게 될 것이다라고, 그 날에 이 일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유다 사람들에게 이들이 지난날 심판의 쓴 잔을 마셨듯이 다른 민족들도 그 잔을 거듭거듭 마셔 마침내 완전히 멸망하게 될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당신의 백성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은 바벨론들이 황폐하게 만든 시온산을 다시 거룩한 산으로 삼으시고 자기 백성의 구원자가 되시겠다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날에는 사로잡혔던 이스라엘의 많은 자손과 끌려간 유다 사람들이 돌아오게 될 것이다라는 약조를 주고 계십니다. 심판 중에서라도 선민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애틋한 사랑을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으로서 당신의 백성을 반드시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회복시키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셔서 믿음으로 모든 삶을 의탁하시고 또 주님의 자비와 긍휼하심을 간구하시며 또 주어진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삶을 선택하시는 복된 믿음의 권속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두 가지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선민 백성을 배반한 에돔에 대한 심판의 말씀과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말씀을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영혼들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인애를 실천하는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두 번째로 육신의 질병과 마음의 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원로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 사모님의 건강을 위해서 또 모든 환우들에게 전인적인 회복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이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날에 만국을 심판하실 심판주 되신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자녀들을 기억하시며 언제나 사랑으로 이끄시며 선민의 대적을 멸하시는 주님, 오늘 오바댜의 짧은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말씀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며 하나님께 받은 인애의 사랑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인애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을 이웃들에게 실천하는 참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위치와 역할을 확인하는 믿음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몸 되신 서울교회를 온전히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강한 교회로 갱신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거듭남의 새 사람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의 말씀 위에 선교회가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만을 사랑하며 그 말씀을 담대히 증거할 존귀한 담임 목회자를 찾아 세워 주시옵소서. 교회 회복을 위한 모든 특별위원회의 사역 가운데 함께 하시고 성령 충만케 하셔서 맡은 자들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시고 충성을 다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환우들에게 치유하는 광선을 비춰주시며 특별히 큰 수술 후에 회복 중인 홍선복 사모님에게 함께 하셔서 우리 주님께서 강건함의 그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마음껏 주님의 전에 나와 예배하실 수 있도록 그 환경과 상황을 열어주시옵소서. 또 환우들 중에 항암 치료로 오랜 세월 고통받아온 성도들이 있습니다. 저들에게 회복의 은혜를 주셔서 완전하게 치유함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진학과 취업과 결혼과 다양한 간구로 주님 앞에 아뢰며 최선의 믿음의 경주를 감당해온 믿음의 자녀들의 간구에 우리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으로 이 나라와 이 민족 통일조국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선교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은혜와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